설날 명절에 가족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기셨나요? 명절 음식에는 쫀득한 떡국, 달콤 짭짤한 갈비찜, 그 외에도 맛있는 다채로운 음식들을 먹어서 고향 집에 갔다 오면 배가 남산만 해지죠. 그런데 이런 명절 음식 중에서 최근엔 해외에서도 사랑받는 음식이 있는데요. 그 음식으로 인해 새로운 신조어까지 생겨났죠. 이번 주제는 바로 우리 전통 과자인 약과예요. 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최근 엠지세대들에게 있어 전통 음식들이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 인기가 커져서 젊은 층 사이에 할매와 밀레니얼을 합성한 할매니얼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러한 할매니얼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현재 과거 문화를 모르던 젊은 세대가 과거의 것들에 신선함을 느끼며 새로운 문화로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과거의 음식이 다시 한번 인기를 얻으면서 약과 시장의 인기도 급속도로 상승하고 있어요. 현재는 아이돌 콘서트 티켓팅하는 것만큼 약과 구하는 게 어렵다 해서 약과와 티켓팅을 합쳐 약케팅이라는 신조어도 생겼죠. 이런 약과의 인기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약과를 먹어본 외국인의 반응들을 보면 이제 영화관에서 팝콘 대신 약과를 먹겠다. 처음 깨물었을 때 식감과 먹으면 먹을수록 다양한 맛이 익숙하면서도 이국적인 맛이다. 에스프레소와 먹으면 가장 잘 어울리는 디저트. 마카롱보다 더 다양한 식감이다 등등 여러 의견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약과에 대한 외국인들의 뜨거운 반응을 볼 수 있었죠. 이러한 인기를 증명하듯이 한 유명 모델도 약과에 빠졌는데요. 신비로운 푸른 눈과 오똑한 코, 도톰한 입술을 가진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유명 모델인 로렌 드 그라프는 처음 약과를 먹어본 날이 인생 최대 실수라고 얘기해요. 그녀는 현재 샤넬과 돌체 앤가바나, 조지 알마니 등 수많은 명품 브랜드의 모델로서 활동하는 중이며 한 폭의 그림 속에 엘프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세계에서 아름다운 모델들 중 하나로 꼽혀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몸매와 식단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데 그녀는 그만 약과에 빠져버린 것이죠. 로렌 드 그라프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약과를 먹는 자신의 모습을 찍어 글과 함께 같이 올리는데요. 글 내용을 보시면 마치 도넛의 가장 맛있는 부분을 뭉쳐서 먹는 맛이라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라고 말해 큰 화제가 되었어요. 그 외에도 출연한 방송에서 인터뷰를 할 때마다 약과는 정말 마약처럼 중독성이 있는 과자라며 한숨을 내쉬며 하소연을 할 정도였어요. 그런 모습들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엄청났죠. 또 유명 명품 브랜드들도 약과의 유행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이 한국에서 유명 셰프들과 팝업 레스토랑을 네 번이나 열었는데요. 한국의 고유의 맛과 문화를 재해석하는 자리에서 한국적인 재료로 재해석한 다양한 프렌치 음식과 함께 루이비통의 로고를 문양으로 한 약과를 선보였어요. 이런 모습은 명품 브랜드에서 약과를 고급 음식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약과 유행에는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에스엔에스에 약과라고 해시태그를 검색해서 보시면 약과 먹는 먹방이 많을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외국 사람들이 직접 약과를 만드는 영상이 더 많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인들도 만들기 어려워하는 약과를 왜 직접 만들기 시작한 걸까요? 그 이유는 약과를 조금씩 사먹는 것으로는 성에 안 차던 외국인들이 이참에 유튜브에서 레시피를 배워 집에서 직접 만들 정도로 외국인들은 약과를 좋아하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 약과를 만드는 과정은 까다로워요. 처음에 밀가루에다가 소금과 후추를 섞어 체에 내린 뒤 참기름을 섞은 다음 생강즙, 꿀술을 섞어 젖은 재료를 참기름 먹인 밀가루에 끼얹어가며 반죽하는데 약과판에 기름을 바르고 반죽을 넣은 뒤 눌러서 박아내고 이것을 꼬치로 반죽을 찔러 구멍을 만드는 과정을 반복해서 약과의 예쁜 꽃 모양이 나오죠. 이 다음 약과 반죽을 기름에 튀겨낸 뒤 조청과 물을 섞은 집청 재료에 푹 채워두어야 속까지 달콤한 맛있는 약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약과는 반죽이 질어도 안 되고 튀기는 온도에 따라 다른 결과물이 나오는 요리인데도 외국인들이 그 까다로운 약과 만들기에 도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약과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네요. 오랜 전통을 지니고 있는 한국 과자인 약과는 한국의 마카롱으로 불리며 간식이나 과자의 범위를 넘어서 이제 예술 작품과도 같은 이미지를 연상시키는데요. 유명 약과점인 골든피스 약과와 장인안과 등등의 여러 약과점에서는 생강꿀, 라벤더, 초콜릿, 쿠키앤크림 이외의 다양한 향신료를 첨가해 모든 세대의 입맛에 맞춘 약과를 만들고 있으며 초콜릿과 과일로 장식한 세련된 디자인까지 만들었어요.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이한 맛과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는 냉동김밥, 호빵, 핫도그, 호떡, 약과 등 앞으로 어떤 생각지도 못한 한국 간식들이 해외에서 인기를 얻을지 궁금해지네요. 오늘은 화제가 되고 있는 전통 과자, 약과에 대해 같이 얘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고 재미있으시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봐요 대박.